한 시간이기 때문에요. 조금 바쁩니다. 예. 선생님들 이 어플 한번 설치 한번 해보실까요? 여기 이 카웃이요. 이 카웃만 먼저 설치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예, 플레이스토어나 웹스토어에 가서요. 카웃 어플 설치하시고, 네, 학생으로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연령은 우리 교수님 임의적으로 넣으시면 게임 핀을 넣어달라고 할 겁니다. 거기까지 저하고의 수업에서의 상호작용 전입니다. 예, 네, 거기까지 잠깐만. 핀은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예, 게임 핀을 요구하면 거기까지 오늘 수업에서의 저하고의 연결 전입니다. 수업이 교수자의 스마트 디바이스와 학습자의 스마트 디바이스로 연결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불통의 수업을 소통의 수업으로 재밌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이게 교수님들이 이런 말씀 하시면 참으로 곤란합니다. 나는 귀찮게 그런 거 하지 않아. 나는 기계치야. 이런 얘기는 이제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기계치나 이런 부분에 번거롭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제 참으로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이게 다 한번 설치되셨나요? 네, 우선 카웃 게임 기반의 어플입니다. 게임 기반. 게임 기반입니다. 예, 학습자들이 게임 싫어하는 애들 없거든요. 근데 이 게임 기반을 교수자의 스마트 디바이스와 학습자의 스마트 디바이스로 연결해 놓고 수업에 관계되어진 모든 부분을 한번 서로 소통을 해보는 거예요. 죽어있는 수업을 소통의 수업으로 살릴 수 있고요. 지루해하는 우리 애들이 교수님 수업이 재밌습니다. 예, 수업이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습니다. 라는 이야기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 저는 나가도 될까요? 네, 카웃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카웃에 오늘 교수님들 모시고 진행해야 될 부분 일단 플레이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좌우측에 지금 보이지가 않은데요. 네, 이쪽에 빨간 버튼들이 보이는데요. 이 버튼을 제가 누르면 저의 스크린이 지금 레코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뒤에서는 웹캠이 레코딩을 하고 있고요. 저의 이 노트북이 지금 레코딩 되어지는 부분. 저는 모든 수업을 당일날 레코딩해서요. 학습자들한테 가는 길에 URL로 보내줍니다. 예, 그리고 본 수업을 사전에 플립드러닝으로 보내고 학습자들이 플립드러닝으로 듣고 오는 것만이 아니고요. 저의 강의를 듣고 매주 30분 이상의 학습자의 스피치를 하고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 저의 플립드러닝의 시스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대1로 클래식으로 하는데요. 1차적으로 교수님들 스마트폰에 얹혀줄 수도 있지만 오늘은 칠판에 띄워가지고요. 문제는 여기 띄워지고요. 답까지는 교수님의 스마트폰에서 눌러주면 누르는 속도와 스피드에 따라서 정답이 자동 책정되어지는 게임 기반의 카우드 어플입니다. 예, 이거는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게임핀입니다. 그리고 교수님의 존함은 닉네임도 좋고 실명도 좋고요. 예, 여기 보면 이제 벌써 정선기 교수님 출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1등 하신 분은 틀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석이 되어지고요. 우선 연결되는 부분에서의 제가 오늘 여기 가천대학의 영상을 인트로로 집어넣어주니까 훨씬 단조로움이 적지요. 좀 재밌지 않나요? 오늘 수업에 관계되어진 인트로 영상을 연결되는 부분에서 잡아주니까 예, 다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예. 학습자들이 스크린에 자기 이름이 띄어진 것만으로도 기분 좋아합니다. 네네. 네. 현재 예, 13분입니다. 이런 부분이 설치가 어렵다. 연결하기가 어렵다. 고독사 위험군이라고 합니다. 예. 이런 부분이 어렵다 라고 한다면 고독사 위험군이라고 합니다. 예, 스스로 따라와야 됩니다. 세상이 이런 세상인데 내가 여기 못 따라온다면 될까요? 예, 14분밖에 안 들어오시네요. 14분. 혹시 오늘 절대 열받고 가시면 안 됩니다. 예, 예. 14분. 더 이상 안 들어오시나요? 예. 카우드 어플은요, 처음에 수업 시간에 설치하지 않고 학생들은 카우드 어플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되죠. 수업할 때 이 키 번호만 알려주면 연결시켜 놓고 얘들하고 재밌게 상호작용으로 학습 목표를 최대로 높일 수 있는 겁니다. 예. 15분. 이러시면 안 되는데요. 20분은 돼야 되는데. 예, 예.
두 개가 있는데 어떻게?
다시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플레이를 하면요, 문제가 스크린에 띄워집니다. 근데 처음 하기 때문에 제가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제를 보고 답은 교수님의 스마트폰에서 눌러주면 눌러주는 스피드와 정답에 따라서 자동 순위가 매겨지고요. 교수님들이 눌러주는 즉시 오답이 체크됩니다. 오답이. 오답이.
예, 16분입니다. 누가 나가는 것까지 다 보입니다. 중간에 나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학습자들이 연결되는 순간 다른 거 일절 못합니다. 여기서 빠지면 엑셀에 자기 데이터가 들어가지 못하고요. 여기 연결되어져서 상호작용하는 모든 부분이 엑셀로 다 백업받을 수 있습니다. 학습자들 스마트폰 줘도 전혀 다른 행동하지 못하고요. only 몰입에 참여형 수업밖에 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분. 두 분만 더 오시면, 네. 제가 오늘 선물 가져갔습니다. 이게 싫으시면 틀니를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우리 교수님 말씀대로 재미있게, 특히 이 게임 기반의 우리 애들은 너무 익숙하고 좋아합니다. 네, 그냥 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시간이. 여기 풀 스크린으로 눌러주고요. 우측에 뭐 있죠? 여기에요. 오늘 제가 우리 교수님들 1시간 안에 이런 것 알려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없었는데 이 뒤에 가보면, 사부에 가보면, 예, 여러 가지 교수법 다 소개해놓고 우측에 QR코드가 다 있죠? 그렇죠? 이 QR코드는 모든 이 프로그램 활용법에 대한 저희 강의 영상이 여기 다 링크되어 있습니다. QR코드예요. 예, 교수님들 스마트폰으로 카우 재밌었네? 당장 오늘 오후에 가서 어떻게 돼요? 스마트폰으로 여기 스캔해가지고 자기 주도적으로 한번 해볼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네. 예, 한 분이 나가네요. 빨리 들어오세요. 예, 그러지 마시고 들어오세요. 예. 예. 예, 제가 이거 보고 있는데 여기 들어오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미남 교수라고 하는 저의 닉네임입니다. 예, 미남 교수의 진짜 진짜 가짜 게임. 우리 센터장님이 저를 소개 안 해주길래 아주 잘했습니다. 예, 1주차 수업에서 내가 누구다고 얘기하는 것보다 어떻게 돼요? 요 게임 기반을 갖고 진짜 진짜 가짜 게임만 애들이 예, 교수자의 인식의 범위를 확실히 가지고 가겠죠? 예, 가보겠습니다. 네. 자, 스타트. 예, 미남 교수의 진짜 진짜 가짜 게임입니다. 예. 신종우 교수의 닉네임은 미남 교수입니다. 앞에 뜹니다. 보시고 눌러야 예. 예, 여기 있습니다. 미남 교수. 예. 네.
네. 어렵지 않은데 네 분이 풀지를 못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걸 한 번 누르면요, 정정이 안 됩니다. 예, 이걸 하면 저 뒤에 있는 애들이 다 앞으로 올까요, 안 올까요? 앞으로 옵니다. 수업은 앞으로 오게끔 만들어야 돼요. 이게 상호작용의 연결이에요. 어떠신가요? 한 문제 풀었는데 우리 교수님들 제 이름이 누구라고 닉네임이요? 미남교수. 잊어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수업은 이렇게 재밌게 하시라는 이야기예요. 그냥 밑줄 그어라, 중요하다 이런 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애들이 좋아하는 이런 교수학습 환경에서 애들이 재미있어야지 머리에 뭔가 가지고 가지 않을까요? 예. 예. 대부분은 왜 못 풀었는지 스스로 모니터링을 한번 해봅시다. 예, 손이 느린지. 예, 예. 여기에 혹시 오늘 정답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오답률이 이렇게 나온다고 한다면 교수하는 수업 진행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예, 이게 오답률이 나왔다고 한다면 이 부분을 다시 어떻게 돼요? 철저히 다시 리뷰해가지고 신종우 교수가 미남 교수라고 다시 수업해야 되겠죠? 이게 연결의 학습 목표를 최대로 높일 수 있는 재미있는 수업이에요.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돈이 안 들어요. 교수자들이 와이파이 타령하고 있어요. 학습자들은 최고의 LTE급으로 들고 있어요. 예. 근데 교수님들이 와이파이, 와이파이 그러고 있어요. 학습자들은 최고의 스마트폰의 LTE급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교수자들이 조금 스마트 디바이스로 준비하고 들어가시면 우리 애들이 지루해하지 않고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역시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둘리 교수님 누구시죠? 네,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예. 총 6문항인데요. 두 번째 문항에서 순위가 바뀔 수 있어요, 없어요? 또 스피드와 정답에 따라 자동 순위가 바뀔 수 있죠? 예, 꼭 틀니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신종우 교수의 나이는 예, 아직 60에, 아니 50의 후반에 있습니다. 내년쯤이면 예, 50대입니다. 아직. 예, 아직 50대입니다.
안 보여요.
예, 제가 오늘 수업을 잘못하고 있습니다. 알려줘도 틀린 거예요. 네. 예.
네 명이 틀렸구나.
어느 분인지 보고 싶어도요. 예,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둘리 교수님 게임방에 돈 좀 많이 갖다 주실까요? 혹시 전공이 어느 쪽이세요? 전공이요? 예, 나름 집에서 많이 게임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둘리 교수님이 지금 2등이고요. 특히 교양에서 많은 학생들 수업하실 때 최고입니다. 한 명도 열애시킬 수 없고 대강 대충 출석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